서태지 25주년 기념 공연 실황 DVD. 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가수 서태지, 본명 정현철 46, 위 데뷔 25주년 기념 콘서트 라이브 실황이 DVD와 블루레이 합본 형태로 22일 발매된다. 17일 서태지 컴퍼니에 따르면 서태지 25 타임 트래블러 DVD 서 3만 5천명 규모로 열린 25주년 공연 서태지 25 타임 트래블러 실황과 메이킹 영상, 비하인드 스토리로 구성됐다. 데뷔 25주년 공연에서의 서태지, 서태지 컴퍼니 제공, 블랙홀을 형상화한 로고와 타임, 트래블러라는 제목으로 열린 이 공연은 관객이 시간 여행을 하듯이 서태지의 과거와 현재, 미래를 관람하는 콘셉트로 구성됐다. 1992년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를 시작으로 25년간 총 9장의 정규 앨범을 통해 선보인 실험적인 음악이 오리지널 사운드로 재현됐다. 특히 서태지는 내 집까지 내고 해체한 서태지와 아이들 시절의 댄스를 재현하고자 게스트로 출연한 방탄소년단과 함께 태지 보이스 무대를 선보여 관객의 환호를 받았다. 서태지와 방탄소년단의 합동 공연은 세대를 대표하는 두 아이콘의 만남으로 화제가 됐다. 서태지 25주년 기념 공연, 서태지 컴퍼니 제공, 서태지 측은 총 55대 카메라가 투입돼 제작한 이번 DVD 편집과 색보정 등 후반 작업은 공연 촬영을 담당한 자니브로스와 함께 영화 설국열 차와 끝까지 간다 로 대종상과 청룡영화제 편집상을 받은 C47이 참여했다. 서태지 25주년 공연 실황 DVD. mimi@yna.co.kr 2018년 10월 17일 12시 54분 송고.